동기부여가 필요한 당신에게 찾아온 단 오 분입니다. 배구라는 종목에서 갓 연경이라는 타이틀을 갖고 있는 최고의 선수 김연경. 그 별명을 얻기까지 김연경이 만들어낸 업적은 엄청납니다. 그녀는 세계 일 위라는 타이틀과 함께 좋은 마인드와 마음가짐을 가지고 있기로 유명한데요. 오늘은 그녀의 명언 다섯 가지를 소개해드리며 그녀의 마인드를 함께 배우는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 지금 힘드신 거 지나가는 구름입니다. 인생 전체를 두고 봤을 때 잠시 지나가는 구름입니다. 그러니 기죽지 말고 힘내세요. 김연경은 인스타그램을 통해 사진 한 장과 함께 이런 말을 전했는데요. 김연경은 어떠한 상황에서도 무너지지 않고 자신이 부족한 점을 알고 이를 극복하려 끊임없이 노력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세계 일 위라는 타이틀을 얻을 수 있었던 것이죠. 자신이 힘들 때 곧 지나가는 구름이라고 받아들이는 태도가 그녀를 세계 일 위까지 올린 게 아닌가 싶습니다. 또한 지난 이천십구 년 김연경의 유튜브 채널 식빵언니 김연경에는 자존감을 올리는 가장 기본적인 방법이라는 한 영상이 올라왔는데요. 그녀는 영상에서 이와 같은 명언을 남깁니다. 뭔가 실망을 했으면 실망을 한 대로 배움이 있을 거예요. 배움을 본인의 것으로 가지고 가세요. 타인을 신경 쓰지 말고. 성공한 사람들이 늘 말하는 대표적인 말이죠. 실패에서 배움을 얻고 자기 것으로 가져가는 것. 타인을 신경 쓰지 않고 자신의 길을 꿋꿋이 걸어가는 것. 성공한 모든 이들은 자신의 실패를 경험 삼아 다음 단계로 나아가는 것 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당신이 지금 당장 눈앞에 실패에 좌절하고 있다면 그 실패를 딛고 다음 단계로 나아가 보려고 노력해보는 게 어떨까요? 실패의 이유를 정확히 파악하고 다음에 더 나아질 자신을 위해 시간을 보낸다면 김연경 선수처럼 멋진 사람이 될 수 있을 것입니다. 하든지 안 하든지 둘 중에 하나지 그냥 노력하겠다는 말로 대충 넘어갈 생각하지 말아라. 김연경 선수가 했던 말 중 가장 유명한 말이라고 손꼽히는데요. 얼핏 보면 냉철해 보일 수도 있지만 그녀가 트위터에 올릴 정도로 꽂힌 이 문장의 마음가짐을 보면 무엇이 그녀를 세계 일 위로 만들었는지 알 수 있습니다. 중요한 건 하는 것입니다.
실천하는 것입니다. 해보려고 노력하는 것이 아닌 행동하는 것. 무기력한 우리가 지금 실천해야 할 과제이죠. 김연경은 과거 한 인터뷰에서 제이의 김연경이 되는 게 쉽지 않아 보인다는 취재진의 말에 나처럼 되는 건 쉽지가 않다. 내가 잘하긴 하니까 라고 대답합니다. 이 말만 들어도 소름이 끼치지 않나요? 그녀가 얼마나 자신에 대해 확신을 가지고 있는지가 느껴지기 때문입니다. 자신에 대한 확신은 분명 끝없는 연습에서 나온 것일 테니까요. 김연경은 지난 이천이십 도쿄올림픽 아시아 지역 예선 결승에서 태국을 꺾고 도쿄올림픽 본선 진출에 성공합니다. 당시 김연경은 부상투혼으로 많은 팬들의 걱정을 샀는데요. 인터뷰 중 진통제는 얼마나 맞았고 어떤 각오로 임했냐는 질문에 같이 간 메디컬 스태프, 감독님, 코치님들도 출전을 권하지 않았다. 하지만 이 대회가 얼마나 중요한 것인지 알고 있었다. 모든 것을 걸고 싶어서 진통제를 맞고 뛰었다. 결승에서 어느 정도 팀에 도움이 된 것 같아 다행이다. 라고 말해 다시 한번 월드클래스를 입증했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일월 팔일 국제배구연맹에서는 The One and Only 라고 표현했으며 이탈리아 출신의 배구 감독 지오반니 귀데티는 그녀를 러시아의 체격, 미국의 힘, 일본의 기술, 브라질의 민첩성이 모두 있는 선수라고 표현했습니다. 동양인으로서 이례적으로 유럽 무대에서 큰 성공을 거두며 이천십이 년부터 세계적인 선수로 올라선 김연경 선수는 침체기에 들어섰던 한국 여자 배구를 다시 인기 스포츠로 일어서게 한 장본인입니다. 세계적인 배구 선수 중 한 명으로 팔십팔 년생이라는 적지 않은 나이에도 정상의 자리를 굳건히 지키고 있는 대한민국 여자 배구계의 스타 선수이며 많은 감독과 선수, 그리고 언론으로부터 최고의 선수 중 하나로 인정받고 있습니다. 우리도 그녀처럼 당장 내 앞의 어려움을 구름처럼 흘려보내고 실패의 경험을 발판으로 삼고 행동한다면 언젠간 그녀처럼 멋있는 사람이 되어 있을 수 있지 않을까요?